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남성미를 더해줄 온더밸류 스틱바 레이어드 목걸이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써지컬스틸 소재로 알러지 걱정 없이 스타일리시한 두 줄 체인이 당신의 자신감을 높여줄 거예요. 지금 바로 76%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세련된 남성 스타일을 완성할 에쉬울프 써지컬스틸 목걸이를 9,900원에 만나보세요. 깔끔한 스틱바 디자인과 튼튼한 체인이 당신의 자신감을 더욱 빛내줄 거예요. 지금 바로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슈가스톤 삼족오 용 만자 남자 목걸이가 특별 할인가로 18K 골드 도금의 고급스러움과 불교적인 의미를 담은 멋진 디자인으로 당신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38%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남성미를 더해줄 서지컬 행운 반지형 목걸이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59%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부담 없이 득템하세요. 지금 바로 행운을 담은 목걸이를 손에 넣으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남성미를 더해줄 찐굿 뱀줄 목걸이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써지컬스틸 소재에 2mm 얇은 체인이 돋보이는 스타일리시한 아이템입니다. 지금 바로 61% 할인된 가격.